이거 나 샀는데 십오 년 됐대.
이거 삼십 년 된 것 같아요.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프린트 잘 보이게.
네.
와, 정리력 소름이다.
프라다인데 이게 일 등이에요.
헬로 베이비들. 오늘 만날 대동멋지도의 주인공은 소재에 집착을 하는 여인이랄까? 되게 애교가 많으신 분 같더라고. 사진 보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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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저 선물 중에 꽃 선물 제일 좋아하는데.
진짜요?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진짜 꽃 좋아하시는구나.
정말 좋아하는데, 네.
어머, 이거 설마 저희를 위해 준비하신 거예요?
제가 아침부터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다 자기가 닮은 거를 하는 것 같아. 뭔지 알지?
키즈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좀 귀엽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약간 따라가요, 정말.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엄청 사이트를 제가 봤는데 속옷이 <laughs> 어쩜 그렇게 귀여워요? 얼마나 만드셨어요?
지금 십 년 됐어요.
언제부터? 십 년 되셨어요? 베테랑이시네. 컵도 예쁘다. 아니 이게 결이 어머 너무 예쁘다.
음, 그래서 요런 거 작가님들이랑 같이 협업해가지고 열심히 이제 예쁘게 만들어주시면 제가 판매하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입한 건데
어, 네. 대박. 어, 네. 이런 것도요? 아, 네네네. 너무 예쁘지 않아?
제 옷장 보러 가야 돼.
어, 나 몰라.
<laughs>
지금 옷장이 문제가 아니고 조용히 해봐요. 나도 구경 좀 하자. 남의 집. <laughs> 음! 어머, 근데 약간 정말 누구 말만 따라 자가라서 할 수 있는 바스키아 그림 같은데?
구경을, 어. 애기 때고 지금은 이제 되게 많이 큰 나이인데 또 추억이어가지고
아, 근데 놔둔 거예요? 아니, 신발장도 먼저 좀 한번 봐도 돼요?
신발장이 조금 지저분할 수는 있는데,
어, 네네. 어머! 어? 이거!
아!
이거 나 샀는데!
이거
이거 케이티 거잖아. 이거 너무 편하고 너무 예뻐.
아니 요새 요, 요 브랜드가 좋더라고. 너무 예뻐.
케이티가 정말 소재에 미친 브랜드잖아요.
응.
러블리한 게 많아요. 제가 보니까 살짝 슈즈로 포인트를 많이 주시나 봐.
응. 맞아. 옷이 심심해가지고
어, 약간 요런 심플한데 요런 거.
이거 한 십오 년?
와, 이것도 대박이다.
네.
미우미우 십오 년 됐대.
삼십 년 된 것 같아.
루이비통인데 삼십 년 됐대.
<laughs> 너무 예뻐서 아직까지도 잘 신어요.
쇼핑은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음. 어, 너무 깨끗한 거 아니에요? 옷이 어디 있는 거야?
딱 여기, 요거, 요게 다예요. 아, 옷 많이 없어요.
오메.
제가 지금 이 채널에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옷이
<laughs> 아니야, 미니멀한 삶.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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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리 어떡할 거야? 트레이닝 니트 바지, 화이트 블랙 진 이렇게 다 써놨어.
이거는 뭐 니트? 약간 요런 바지들.
오, 심지어 남아 공간이.
이런 거. <laughs> 티셔츠.
<laughs> 대박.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프린트 잘 보이게.
네.
와, 정리력 소름이다.
음, 음.
올드 셀린 나온다. 올드 셀린. 저도 올드 셀린 한번 특집을 했었거든요.
아이, 봤죠.
너무 많아. 다 찍지도 못했어 그날.
제일 좋아하는
이게 정말 너무 예쁜 게 이 겨드랑이가 트여 있거든?
이게, 이게 진짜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쉐입이 어
예전 셀린 거는 진짜 다 아직도 너무 좋아하고 얘도 한 십 년 됐나?
되게 오래됐어요. 음.
어머니가 물려주신 거 이런 할머니가 엄마한테 사주셨던 걸 물려주신 거가 이런 거야.
어머, 세련 그 자체 어떡할 거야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음. 요런 걸로 옷장을 좀 채워가고 싶고.
나도. 그래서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들도 못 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마르니께 진짜 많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버리지를 못하고 쟁여놓고 있습니다.
음. 음.
애기 옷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원래 전공을 뭐 하셨는지 이런 것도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
저는 경영을 전공했고 저희 언니가 디자이너예요.
아, 진짜요? 어.
그래갖고 저희는 어렸을 때 엄마가 겉에 거는 뭐 동대문 남대문 가서 사서 입히셨어도 속옷에 돈을 좀 쓰셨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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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니까.
제일 먼저 닿으니까 속옷을 제일 좋은 걸 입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언니랑 저는 처음에 의기투합이 너무 잘 돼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그치. 어. 어. 어, 어. 아까 옷장 보니까 소재 좋은 옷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소재 좋은 브랜드들을 좀 골라서 입으시는 편이세요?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제가 좀 이렇게 물려받고 뭐 언니는 디자이너였고 또 엄마 아빠도 옷이랑 섬유에 되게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알게 모르게 저는 언제부턴가 그렇게 지내고 있었더라고요.
음. 음. 어, 네. 네, 네. 어. 그래, 그럼 소재에 이렇게 내가 집착을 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면은 소재 때문에 내가 이 브랜드만큼은 포기를 못한다. 항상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다. 약간 이런 브랜드들 있잖아요.
일단은 셀린? 왜냐면 진짜 십오 년 된 옷들도 아직까지도 잘 입는 것 중에 제가 그 빈도수를 봤더니 셀린이 많았고, 그리고 저는 질샌더 좋아해요.
아. 그러니까. 어. 응. 어. 질샌더.
네.
요즘에 정말 루크마이어 그 부부가 하는 그 질샌더도 감도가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피비 파일럿 때 셀린 그 디자이너들로 있었던 사람들을 전부 피비가 그만뒀을 때 흡수를 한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약간 느낌이 좀 믹스가 된 느낌이 있어. 어, 너무 예뻐.
그 결이 좀 비슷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캠페인도 그렇고.
맞아요.
어. 대망의 마지막 브랜드는 뭐야?
저는 무조건 릭오웬스 좋아합니다.
궁금한데? 어. <gasps> 대반전 아니야? 릭오웬스요?
그 릭오웬스가 디자이너가 갖고 있는 약간 그 다크한 면 있잖아요.
어.
그 다크한 걸 제가 너무 좋아해요. 저 옷장의 삼분의 일이 릭오웬이에요.
그거 좀, 네. 응. 아, 그러면 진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릭오웬 좀 하나 보, 보여주세요.
제일 좋아하는 걸?
어, 릭오웬이 소재가 일단 편하긴 해.
점프수트거든요?
이거?
네.
어, 나 이런 거 본 적이 없는데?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
십 년 전? <laughs> 얘를 너무 잘 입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너무 나를 좀 되게 드러내기에 되게 좋은 그 무스탕 중에 이게 이것도 리고엔인데 요런 거 진짜 좋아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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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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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쁘다. 아니, 얘네는 진짜 옷이 입으면 예뻐.
좋아요. 음.
걸려있을 때는 모르거든?
이게 그냥 조금 스-,
어메! 어머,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얇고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얘를 그냥 이렇게 입고 나갔다가 이렇게 돌려서 얘는 뒤로 이렇게 묶고, 근데 얘를 속에 조금 이렇게 등 파인 걸 입으면 여기가 살이 보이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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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뒤에서? 어. 네. 응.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리고 얘네가 너무 편하게 옷을 항상 만드는 게 여기가 슬림해 보이게 하려고 리구에는 안쪽에 다 이렇게 이걸 다른 브랜드에서 엄청 많이 카피했죠, 사실은.
네. 음.
블랙을 진짜 멋있게 입으려면 소재를 다 다른 느낌으로 해서 믹스 매치를 하잖아. 그러면 그 블랙도 훨씬 시, 더 시크하고 더 세련돼 보이거든. 네.
집에서 있을 때도 또 이거를 맨날 이렇게 리고엔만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어릴 때 저의 이 패션을 이렇게 맨날 봤던 친구들은 제가 몸매가 예쁜지 다 몰라요.
어. 아. 자, 그러면 진짜 저는 또 궁금한 게 아까 물려받은 옷도 은근히 예쁜 게 많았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음. 어, 물려받은 것 중에 간지나는 게 하나 있어요.
네.
이거 아까 그 루이비통처럼 이거 베르, 응.
네네네. 베르사체예요? 지아니 베르사체네.
응.
아, 어머, 안감 이 멀쩡한 거 뭐임?
옷 자체가 주는 힘이 엄청 있거든요. 여기는 또 이렇게 주머니가 이렇게 좀 언발로 돼 있어요.
어머.
너무 좀 세련됐고 이게 일 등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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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른 살에 사셨던 프라다인데 안에가 밍크라서 너무 따뜻해요.
아, 어머!
그리고 이게 진짜 간지가 나요.
초경량 약간 그런 패딩 같아. 너무 예쁘다.
이게 가볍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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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요거를 겨울에 늘 입고 다녀요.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머, 어머, 이거 어떡해.
이 디테일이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딱 벨크로로 이렇게 하게 돼 있어.
음, 그리고 짱 따뜻해요.
어머, 진짜 어머님이 옷을 진짜 잘 입으시나 보다. 아, 자, 이거 끝도 없이 나오는 것 같은데, 보물이. 자, 그러면은, 나 이거는 정말 내가 정말 top one으로 뽑는 질샌더다. 막 이런 거 있어요?
하나 있어요. 이거거든요.
에?
티셔츠인데
어메? 그냥 티인데?
이거를 지금도 자, 잘 입는데 이것도
네. 와, 이거 낡은 거 봐.
십몇 년 됐거든요. 이 뒤에 이렇게 주-, 이렇게 잡아줬어요. 디테일을.
티셔츠에 라인을
네. 그래가지고 얘를 입으면 날씬해 보여요.
다트가 있어, 티셔츠에. 그런데 다트가 내려오다가 없어져. 디테일이랑 소재에 미쳐있지 않으면 이런 거 발견도 못 하거든. 면티인데 왜 이렇게 비싸 이러고 안 산단 말이야, 이런 거.
금액이 되게 좀 셌었거든요, 그때.
그랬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결국에 진짜 이렇게까지 입는 거 보면은,
뽕 뽑은 거지 뭐. 이게 뽕 뽑템이네. 딴 거 없네.
근데 갑자기 조금 진짜 예뻐서 보여주고 싶은 거 있는데 해도 돼요?
아, 그런 거 돼요.
돼.
<laughs> 아니, 일, 일본 브랜드인데 코스믹 원더거든요?
어, 이거 뭐예요?
그냥 이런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고 다니고.
대충 걸쳐도 진짜 가디건처럼 코트처럼 입을 수 있는 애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이제 가방도 너무 명품을 이렇게 드는 게 제 스스로 조금 느끼한 거예요.
네. 어. 왜?
그래서 요새는 조금 이렇게 끈 보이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다니는 거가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백 저런 백 저는 다 드는데 맨날 들게 되는 거는 일단은 뭐 디자인이고 뭐고 이런 걸 떠나서 가벼운 백.
음. 가벼운 백 최근에 산 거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이게 여기 이, 이놈의 집구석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꼬리에 꼬리를 무는 패션 스토리네. 가벼운 백, 가벼운 백 좋아요.
그 지하 스튜디오라고 최근에 꼬르스꼬모에서 행사했는데 얘도 너무 귀엽고, 저는 그 얘를 빨간색이랑 얘랑 두 개 갖고 있는데 보테가 얘 되게 잘 들고 다니고 요 사이즈가 되게 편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알죠. 알죠, 알죠. 어. 어. 음. 역시 뭐가 안 가지고 다니는 사람, 집에 뭐가 이렇게 옷이 없는 사람들은 가방도 좀 많이 가벼운가 봐.
뉴욕에서만 파는 또 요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어, 예쁘다.
그리고 똑같은 거 이 사이즈를 하나 더 샀어. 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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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해.
음.
하트랑.
그리고 얘를 그냥 음.
어, 너무 귀여워. 이건 또 뭐야? 근데?
근데 이런 거는 왜 이렇게 샤넬에서 브이아이피 아니면 안 주고 가도 못 구하고 이러니까.
응. 샤넬 왜 그러는 거예요? 나도 좀 사자. <laughs> 막 이러면서. 나만의 그런 쇼핑할 때 그런 기준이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 그 브랜드에서 대표하는 아이템들은 난 꼭 사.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저는 있는 거에서도 아직도 계속 줄일 생각을 너무 하는 사람이라서 옷을 입으려고 소비를 하는 행위는 하지 않고 회사 입장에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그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매년 한 세네 번 정도 출장을 가면 그때는 그 나라에서 이제 옷을 사죠.
아, 진짜 대박이다. 어, 어. 어. 네. 네. 음, 음, 음. 네.
제가 제 옷을 뭘 이번에 사려고 뭐 입으려고 하는 거는 사실 없어요. 이것도 다 아마 출장 가서 이렇게 한 거였고, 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입을 수 있는 옷들만 있어서 관리를 계속 잘 하면서 지금보다 더 이십 년 뒤에도 계속 있는 걸로 입을 생각이에요.
음. 저도 사실은 이런 분 처음 만나봤거든요. 그 소개하신 분이 언니는 꼭 가서 이분을 찍어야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적은 옷을 가지고도 적어 보이지 않거든요. 충분히 살 수 있구나 하는 거를 제가 또 몸소 실감하며 어, 오늘 이렇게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브랜드도 응원하지만 가끔 놀러와서 저 좀 이렇게 자극받고 가도 돼요?
네, 아, 그럼요. 제가
음, 오늘 좀 제가 정리 좀 도와드리고 갈게요. <laughs> 너무 어질러 놓은 것 같아. 자, 그러면 다음 어떤 베이비의 옷장을 그러면 터럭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자, 다음은 어떤 베이비의 옷장을
타랍! <laughs> 제, 음, 제 태도인 것 같아요. 옷은 나의 생활과 태도다. 왜냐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를 결국에 어, 보여주는 게 또 옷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계속 계속 덜어내고 집중하고 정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은데 옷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또 많이 경험해보고 또 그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지만 결국에 나한테 제일 어울리는 게 뭔지 찾아내서 최적의 것들만 가지고 살고 싶은 거? 이게 다 일맥상통하는 제가 이제 앞으로 살아가고 싶은 모습인 것 같고, 그런 의미로 옷도 저한테는 그런 내 삶의 태도를 반영해주는 게 그거 옷이라고 생각합니다.